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랙프라이데이 때 쇼핑한 맥 화장품들이 도착해서 unboxing 한번 해볼게요. 저는 파운데이션 하나랑 립스틱 3개 그리고 컨실러 팔레트 하나 이렇게 주문했는데요. 블프라서 할인과 더불어 사은품들도 주더라고요. 저 사용 용도를 알 수 없는 입술 모양의 통은 사은품이었고요. 이건 studio radiance serum powered foundation이에요. 저는 NC10 구매했습니다. 요거는 studio fix conceal and correct palette예요. 저는 Light 컬러로 구매했어요. 나중에 색깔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건 cremesheen lipstick 라인의 cream cup 립스틱이에요. 다음 립스틱은 사은품으로 받은 건데요. 이거는 powder kiss lipstick 라인의 Devoted Chili 색상입니다. Devoted to Chili 색상이에요. 색깔이 정말 칠리색 같더라고요. 다음은 frost lipstick 라인의 Angel 컬러입니다. 이것도 이따 색상 보여드려 볼게요. 다음도 사은품으로 받은 블러셔인데요. Pinch Me라는 색상의 블러셔입니다. 이것도 사은품 중에 하나였던 맥의 클렌징 오일이었어요. 굉장히 조그만한 사이즈예요. 이거는 맥에서 나온 향수. 맥에서 향수가 나오는지 몰랐는데 이렇게 조그만 테스터를 같이 보내줬더라고요. 나중에 한번 뿌려볼게요. 이 통이 좀 <laughs> 어디에 써야 할지 모르겠어서 일단 저기 한 구석에 세워는 뒀는데 뭐 담는 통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뚜껑 여는 중인데 잘 안 열리네요. 이렇게 생겼고 맥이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색이 쨍해서 되게 예쁘긴 예뻤어요. 그냥 소품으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가끔 사은품으로 주는 파우치나 이런 통들 중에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쓸모없는 애들도 좀 있긴 하더라고요. 얘는 그래도 뭐라도 담아볼게요. 떼샷도 한번 찍어봤어요. 화장품 새로 사서 이렇게 전시해두면 되게 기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박스들 다 뺀 후에 다시 떼셔 찍어봤습니다. NC10호는 그래도 피부톤이 조금 밝으신 분들이 사용하면 좋으실 것 같고, 이게 굉장히 쓸모 있어 보이더라고요. 컨실러인데 색깔이 6가지나 돼서 이렇게 저렇게 조합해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블러셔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색상이었고, 립스틱들은 제가 골라서 산 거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상상했던 컬러 그대로라서 마음에 굉장히 들었습니다. 이거 팔레트 색깔 너무 예쁘죠? 제가 조금 사용해보니까 하이라이터로도 쓸 수 있고 약간 shading도 가능할 것 같고, 잡티들도 색깔에 따라서 이런저런 조합으로 잘 가릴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블러셔 색상도 한번 보시고, 얘는 아까 엔젤 색상의 립스틱이에요. 약간 흰기가 도는 그런 핑크, 연한 핑크색이고요. 그리고 얘는 cream cup 색상입니다. 얘도 엔젤이랑 비슷한데 조금 더 밝은 느낌의 색상이었어요. 얘는 아까 devoted to chili 색상인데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약간 고추 색상 느낌이 나더라고요. 다음은 손등에 발색 한번 조금씩 해보았으니 참고해주세요. 제일 왼쪽 립스틱이 엔젤, 그리고 cream cup, devoted to chili, 그 아래는 블러셔, 그리고 컨실러 색상들 배치된 그대로 조금씩 발라보았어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